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벤츠 GLC 차량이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설치했습니다. 기존 모니터보다 크기도 더 크지만 안드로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설치하는 분들 많으시죠. 모니터 크기는 10.25인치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합니다. 마치 순정 기능 같은 느낌마저 들죠. 안드로이드 올인원 설치 후 카플레이 등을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장착해드린 제품엔 USB 포트가 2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모드에서는 구글 플레이에서 설치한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영상은 제품 설치 후 찍은 거라 앱 실행 시 업데이트 요구가 많이 뜨더라고요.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10.25인치 모니터를 통해서 유튜브 영상은 물론 티맵이나 카카오내비 등으로 편리하게 내비게이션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순정 화면이 작아서 불편함을 느끼셨던 분들에게 안드로이드 올인원 강력하게 추천해드릴게요. 작업 시간은 보통 2시간 정도 소요되니 시간 참고하시고요. 보통의 경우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 후에도 언제든 다시 원래 순정 모니터로 복원이 가능합니다. 혹시 안드로이드 올인원 모니터 장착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예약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